일 번 문제, 지금 다음 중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은 하고 물어봤는데, 자, 이제 이거 빨리 걸러지는 걸 먼저 확인을 해보자. 그러면 이 번을 먼저 보게 되면 분모가 지금 이 차 동차함수고 분자 같은 경우에는 y가 한없이 영에 가까워지게 되면 이 사인의 맥클로린 급수의 첫 번째 항이 어, x이기 때문에 그 x 자리에 y제곱이 그대로 합성돼 있어. 그러면 첫 번째 항을 그냥 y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사인을 그냥 마치 지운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 그러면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xy제곱이 되면서 다시 분모가 이 차 동차함수, 분자가 삼 차 동차함수, 분자가 더 큰 차수의 동차함수이므로 극한값은 무조건 존재하고 그 값은 영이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고, 자, 사 번도 마찬가지로 x, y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게 되면 사인의 맥클로린 급수의 첫 번째 항이 어, x이기 때문에 그 x 자리에 마치 x 더하기 y가 합성된 것처럼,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 x 더하기 y인 거야. 그러면 분모가 이 차, 분자가 일 차 동차함수이므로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머지 일, 삼, 오 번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확인을 할 거냐면, 자, 일 번은 극좌표 치환을 걸어보자. 왜 극좌표 치환을 갑자기 거는 거냐면 분모가 지금 차수가 일치하지가 않아. 그래서 x는 r 코사인 세타, y는 r 사인 세타라고 했을 때 x, y가 한없이 영에 가까워지게 되면 r 값도 영에 가까워지게 되는 거고, 쭉 대입을 해주게 되면 r 삼승 코사인 삼승 세타 더하기 r제곱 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 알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알 삼승 사인 삼승, 뭐야 이거, 삼승 세타하고 쓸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r을 각각 두 개씩 약분하게 되면 r 하나 여기 사라지고 여기도 r 하나 여기 r 사라져. 그러면 r 값이 영에 가까워지면 얘 영, 얘 영 살아남게 되는데, 이 덩어리는 일단 뭔진 잘 모르겠지만 사 코탄젠트 제곱 세타라고 쓸 수 있겠지. 이 말인즉슨 얘는 세타 값에 따라서 계속 극한값이 달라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 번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자, 이 번도 똑같은 논리로 가는 거야. 근데 우리가 극한에서 어떤 짓거리가 가능했냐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덩어리에 대해서는 미리 극한을 보내서 빼낼 수가 있었어. 그래서 y가 영에 가까워지게 되면 지수함수는 일로 가기 때문에 얘는 그냥 삭제시켜 놓고 보라는 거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 번처럼 극좌표 치환을 걸게 되면 r이 영으로 갈 때 삼 번에 대해서는 알 삼승 코사인 삼승 세타 더하기 이 알제곱 사인 제곱 세타 분의 r제곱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돼. 근데 여기서 r제곱 두 개씩 약분하면 r 하나 남고 여기 사라지고 여기 사라져. 근데 r이 영으로 가고 있으니까 얘는 영이겠지만 뭐 사인을 하나씩 약분을 하더라도 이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남게 되지. 마찬가지로 얘는 이분의 일 코탄젠트 세타가 될 텐데 세타 값에 따라서 극한값이 계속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어, 삼 번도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고, 자, 오 번은 복잡하게 갈 필요 없이 좌우로 나눠봐. 그러면 왼쪽으로 묶었을 때는 y 삼승분의 사엑스 제곱 y가 되고 오른쪽으로 묶었을 때는 x 삼승 더하기 y 삼승분의 y제곱이 되게 되는데 어, 둘 중 그 어느 것 하나도 이제 어, 왼쪽 것도 봤을 때 분자가 삼 차, 분모가 삼 차, 오른쪽 것도 봤을 때 분자가 삼 차, 분모가 이 차. 그러니까 둘 다 지금 분모가 더 큰 차수의 동차함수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지. 어쨌건 간에 존재하는 보기는 이 번밖에 없다.